배우 옥주현이 인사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그리고 감사합니다. 한 달 반 동안 많이 갖고 놀았더니 이게 고장이 났어요. 이제 정말 갈 때가 됐다라고 신호를 주네요. 내일까지 잘 버텨줘야 할 텐데. 우선 이렇게 좋은 새로운 경험 속으로 그리고 새로운 사고 속으로 우리 모두를 퐁당 빠뜨려 주신 오필영 감독님, 대표님, 그리고 저희 연출님, 조연출님, 그냥 모든 스태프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그리고 그 마음을 바치고 싶습니다. 그리고 그 소리에 귀 기울여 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, 그리고 매회 한 해도 빠짐없이 무대에서 멋진 연주를 해주신 우리 밴드 여러분 모두 모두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즐거웠어?
응.
정말?
메오메오.
할 말 있어?
응, 거기 수첩에.
오케이, 수첩. 이 작품은 그 어떤 작품보다 많은 공부의 시간을 주었습니다. 다른 공부가 아닌 이해를 하게 된 공부. 나 자신을 이해하고 존재를 이해하다는 그 자체. 책에서 좋은 말들을 발췌해봤습니다. 저에게 이 말들이 무대에서 어떻게 존재하라고 말해주는 것 같았거든요. 천사와 동물 사이의 중간에 위치한 인간의 미움과 사랑, 존재의 문제, 그리고 이극의 남녀의 비극적인 사랑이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갈등. 아주 단순한 키워드이지만 우리는 이 굴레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. 햄릿의 글에 인간의 능력에 대한 끝없는 믿음과 그것에 대한 깊은 회의를 동시에 드러낸 대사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어, 저는 민음사의 최종철님께서 쓰신 글을 발췌했고요. 이건 우리 모두를 깊게 생각할 수 있는 말인 것 같아요.
인간이란 참으로 걸작품이 아닌가. 하, 이성은 얼마나 고귀하고 능력은 얼마나 무한하며 생김새와 움직임은 얼마나 깔끔하고 놀라우며 행동은 얼마나 천사 같고 이해력은 얼마나 신 같은가. 이 지상의 아름다움이요 동물들의 귀감이지. 헌데 내겐 이 무슨 흙 중에 흙이란 말인가. 이 구절은 셰익스피어를 쓴 그분의 글 중에 한 부분입니다. 인간이 이렇게 아름답고도 때로는 허망함을 느끼게 하는 내 자신이며 언젠간 다들 소멸되어 갈 같은 다른 이 있는 또 같은 존재들입니다. 그런 존재들이 이렇게 하나같이 이렇게 하나같이 모여 한 곳에서 각기 다르고도 같은 생각을 주고받았을 이 한 달 반의 시간 동안 여러분들께서 충분하셨기를 많이 느끼셨기를 바라며 저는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. 덕분에 많이 행복했고 많이 배웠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좋은 무대에서 보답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